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캐릭터 한 분 한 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 시간 광장을 지켜온 거대한 두 조직, 주훈과 봉산, 그리고 그 사이에 얽힌 기준과 기석 형제까지 이 광장 세계를 볼 수 있는 관계도가 지금 양 옆에 나와 있는데, 그러면 인물들 한 분 한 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중심이죠. 기준 만나봅니다. 저 서늘한 눈빛 좀 보세요. 일단 복수를 향한 의지가 지금 굉장히 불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소지섭 씨, 남기준 어떤 인물인가요?
네. 남기준이라는 인물은 과거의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스스로 아킬레스건을 자르고 광장의 세계를 떠났다가 동생이 죽음을 당해서 그 배후를 찾아서 복수를 하는 인물입니다. 네.
동생의 죽음을 파헤치기 위해서 진짜 복수만을 바라보고 가는 그런 인물인데, 남기준을 연기할 때 어떤 부분 그럼 가장 중점을 두셨나요?
아무래도 기준이 같은 경우는 이 말보다 행동 그리고 눈빛 이런 것들로 연기를 하는 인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사를 할 때거나 그 액션을 할 때 멈춰 있을 때 그 행간에 어떻게든 이렇게 더 채워보려고 노력하면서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대사가 많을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 이미지들을 소지섭 씨의 눈빛과 연기로 다 이제 채워주실 텐데 돌아왔습니다.
뭐가요?
액션, 액션.
아, 네. 네네.
예, 지섭이 돌아왔어요.
액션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하는 건가 봐요.
맞아요. 이런 제대로 된 액션을 굉장히 또 오랜만에, 본격 액션 13년 만입니다.
그런가요?
네. 그 중간에도 액션이 좀 있긴 했는데 이렇게 본격 액션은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네. 네. 하고 싶었습니다.
네. 정말 잘하기도 하지만 그 하고 싶었던 마음이 이번에 엄청나게 발휘가 됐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남기준이 왜 이렇게 복수를 해야만 했는지 이 기준이의 동생 남기석 만나봅니다. 네, 남기석 지금 어딘가를 이렇게 주시하고 있는 표정인데요. 어떤 인물입니까? 기석이는.
예, 일단 기준 형님의 동생이고요. 그 다음에 주훈의 2인자예요. 네, 근데 이제 이 2인자가 되기까지의 과정들은 좀 drama 내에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죽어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약간 좀 네, 네.
왜냐면 죽어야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나와서 말해도 되나 사실 좀 걱정을 했는데 어쨌든 의문의 죽음을 제가 맞이하면서 이제 저희 형님을 많이 화나게끔 하는 어떤 그런 장치, 그런 어떤 인물, 네, 인물이 됩니다.
네, 왜냐면 그거는 이제 스포가 아닌 게 logline 자체가 동생의 죽음으로 <laughs> 예, 11년 만에 지금 돌아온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하지만 그 우리 이준혁 씨가 살아계셔서 너무 좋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예. 자, 이 사실 말이 필요 없는 이 그 남기준의 복수가 시작되는 그 시발점이 그 도화선이 되는 인물이 이준혁 씨인데 남기석을 좀 어떻게 표현하려고 하셨어요?
사실 처음에는 제가 광장 웹툰을 보기 전에 이제 소지섭 형님의 동생으로 이렇게 나와서 죽고 가면 된다. 그래서 편한 <laughs> 마음으로 임했다가 <laughs> 네, 그랬다가
특별 출연이다.
내가 죽인다고 생각한 건 아니지? 아,
네, 그냥 아 그러면 소지섭 형님의 동생이면 좋잖아요. 그래서 아 좋겠다 생각하고 했는데 웹툰을 보고 또 웹툰이 엄청나게 재밌기도 하고 유명하기도 하면서 그때부터 부담이 이제 <laughs> 상당히 많아졌는데 뭐랄까 현장에 가면 그 현장의 온도가 있잖아요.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저는 거의 이제 형님을 만나는 일이 많았는데 그 형님의 온도랑 맞추려고 되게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에너지들을 계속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랑 연기하느냐에 따라 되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뭔가 말수가 많고 막 그러시진 않은데 되게 같이 연기할 때마다 좀 따뜻한 느낌도 있고 약간 담담한 느낌도 있고 그거를 저는 받으려고 되게 많은 노력을 하고 그다음에 만화에서 안경을 썼길래 <laughs> 안경을 썼습니다.
안경도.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진짜 형제로 나오셔서가 아니라 두 분이 묘하게 이미지가 조금씩 닮아가는 느낌이 있어요. 오늘 헤어스타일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되게 좀 비슷하고 좋은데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형제끼리 너무 멀리 앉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제가 시체라서 <laughs> 네, 가까이 하기엔 좀.
네, 네, 네. 네, 대형 스포인데요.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분을 좀 만나볼게요. 주훈의 수장, 이주훈의 아들 이금손 만나봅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이금손 먼저 만나볼게요.
예.
자, 이금손, 추영우 씨, 이금손 어떤 인물인가요?
금손이는 일단 주훈의 수장인 이주훈의 아들이자 지금 현직 대한민국 검사입니다.
네, 의대를 보내놨더니 이제 응? 검사가 돼서 법대를 또 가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일평생 조직을 이렇게 이끌어온 아버지를 따르지 않고 본인만의 자신의 길을 가는 친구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제 가슴 어딘가에 광장의 판도를 뒤엎으려는 그런 야망이 있는 친구입니다.
야망이 있어요. 냉철하고 또 속을 잘 알 수 없는 그런 캐릭터이기도 하고 굉장히 야망이 있는 캐릭터인데 사실 이금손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런 이금손 캐릭터를 좀 어떻게 표현하려고 했나요?
일단 속을 알 수 없는 느낌을 좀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좀 그쵸. 네, 그 부분을 가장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물 자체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려고 했고, 그리고 촬영에 들어가서는 이제 여기서 제가 가질 수 있는 존재감이 뭘까, 뭘 보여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감독님과 선배님들과 같이 많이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주훈의 아들인데요. 이번에는 광장 세계를 양분하고 있는 또 다른 두 조직 중 한 군데죠. 바로 봉산 패밀리. 예, 봉산의 하나뿐인 아들이자 조직의 후계자 구준모 만나봅니다. 아, 저 앉아있는 거 좀 보세요. 벌써. 아유, 정말 벌써. 자, 그 소개를 안 들어도 어떤 인물인지 알 것 같지만 좀 들어볼게요. 구준모 어떤 인물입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구준모는 광장의 세계관에서 두 조직 중에 한 조직인 봉산의 후계자이고요. 지금 저 뭔가 앉아있는 모습만 봐도 아시겠지만 자기가 원하는 건 꼭 가져야 되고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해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인물입니다.
원하는 건 다 가져야 되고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야 하는.
네. 네, 그렇죠.
아, 사실 우리가 그동안 봤던 공명 씨랑은 너무 느낌이 달라서 사실 연상이 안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이번에 공명 씨 어떻게 보면 거의 처음 보는 빌런 아닙니까?
네, 제가 이런 장르, 지금 느와르 액션 장르도 처음이고 이런 캐릭터도 처음이어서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이 캐릭터를 말씀드리는 것도 좀 어색해요. 좀 이렇게 좀 웃으면서 막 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준모라는 역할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저조차도 지금 좀 낯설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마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래서 굉장히 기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중점을 잡고 연기하셨나요?
준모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해야 되고 가지고 싶은 거는 뭐든지 가져야 되는 그런 성격이어서 그런 부분에서 이 세계관 안에서 가장 감정에 솔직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모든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하면 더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걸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준모는 여기 있는 캐릭터들 중에서도 조금 철없는 아이 같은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그런 모습이 장면 장면에 어떻게 하면 더 철없고 더 감정에 있어서 표현하는 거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걸 많이 현장에서 고민을 하면서 감독님과 촬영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뭐 철없는 게 뭔지를 알고 싶으면 준모를 좀 보면 되겠네요.
<laughs> 네, 좀 눈이 돌아서 이제 이렇게 하는 그런 준모를 보시면 아마 그런 걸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공명 배우의 대변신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아들들을 만나봤는데요. 자, 이제.